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 여러분들 어제 테슬라가 다행히도 V자 반등을 만들면서 마감이 돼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양봉 캔들 형성됐죠? 이 점 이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여기 주황색 선 이십일 선까지 어, 살짝 돌파가 나와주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어, 여기 여러분들 양봉을 보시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어, 양봉이 한 팔십 점짜리 양봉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백 점짜리 양봉이 나오려면, 어, 적어도 한 앞에 나왔던 이 정도, 어, 이 정도의 양봉이 이제 백 점짜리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추세가 확실하게 이 위쪽으로 잡아줬다라고 확인을 하려면은 여기 캔들을 보셔야 되는 게 아니라 다음에 나오는 캔들을 보셔야 돼요. 이게 이제 금요일날 형성이 되겠죠, 여러분들. 금요일하고, 어, 좀 더 안전하게 여러분들 대응한다 하면은 다음 주, 이 다음 주에 월요일까지 여러분들 이 캔들 마감을 확인하면은 확실하게 이 테슬라가 이 추세가 위쪽으로 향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어, 여기 저점 이제 지켜줬으니까 이제라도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공략을 해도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한 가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는 금요일 날 종가 있죠? 이 종가가 마감이 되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때 일부를 들어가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 시작하는 이 시초가라던가 아니면 종가까지 안전하게 확인하시면서 이 두 번째 캔들까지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대응하면서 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장대 양봉보다 다음 주의 캔들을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는 이 중요한 변곡점이 이전까지는 나오지 않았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이 변곡점이 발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그러면 빠르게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우선 여러분들 테슬라가 이 V자 반등을 만들어낸 이유에 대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 개별적인 이슈로 인해서 반등이 나왔는지 아니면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이 호재 이슈가 터지면서 반등이 나왔는지 어, 이런 부분들 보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트럼프 한마디에 이렇게 변동성이 나오는 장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구일 날은 이제 한미 정상회담, 삼십 일은 미중 간의 정상회담, 트럼프가 이제 시진핑 주석이랑 만나겠다, 만나지 않겠다, 이게 지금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데 확실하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확실하게 결과가 나오니까 어때요? 증시는 이제 안도하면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중 간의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만약에 이게 완만한 합의가 된다라고 했을 시에는 증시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런 기대감으로 갖고 어, 떨어지던 이 프리장에서 급하게 올려주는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미중 간의 정상회담이 어, 잘 마무리될 거라고 우리는 보고 있지만 이 트럼프가 워낙 이 변덕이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슬라를 대응하는 입장에서는 어, 너무 이제 도박성 베팅만 안 하면 됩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제 테슬라 갖고 가시는 것도 이제 물론 중장기 관점으로 모멘텀이 잡혀 있으니까 어, 끌고 가시는 것도 맞는데 이 증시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무시하면서까지 대응하면 약간 이게 리스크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전에 대응했던 것과는 다르게 어, 조금씩은 이렇게 리스크를 생각해 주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 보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어, 이 미군이 베네수엘라를 육상 타격을 하겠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트럼프가 어, 약간 도발식의 멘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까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전쟁을 하려고 하면은 트럼프가 의회에 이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승인을 받으려면 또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정치적인 이런 이슈가 또 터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증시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이제 전쟁까지는 아니고 약간은 이제 이 군사작전, 어, 이렇게 육상 타격 정도로만 이 단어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베네수엘라를 공격을 하게 되면은 이제 긴장감이 고조가 되기 때문에 증시가 조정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베네수엘라라는 것이 세계에서 원유 매장량이 가장 많은 국가입니다. 이 원유가 가장 많은 국가이기 때문에 원유의 가격이 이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삼천억 배럴에서 이제 삼천칠백칠십억 배럴까지 원유의 매장량이 가장 많고, 최근에는 이제 경제 위기 그리고 노후화된 이 정유시설, 이 국제유가 하락 등으로 인해서 석유 생산과 수출이 크게 감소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매장량 자체로만 봤을 때는 이 세계 일 위 국가입니다. 여기를 타격하게 되면 어때요? 원유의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어, 결국에는 물가가 이제 올라간다라는 것과 똑같은 이치거든요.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미국에서 발표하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라던가 생산자 물가지수 이 피피아이가 시월 달까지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유지가 됐었었는데 십일월 달부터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십일월 달부터 올라가게 된 물가가 결국에는 십이월과 내년에 일월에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급격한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다시 한번 이 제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에 이런 사태를 만든다라는 거는 증시의 하방 요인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 테슬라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전혀 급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이 어, 좀 완만하게 해결되는 그 수준까지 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부터는 이제 테슬라의 변곡점을 잡아가는 어, 이런 대응 전략을 또 노려보는 게 어떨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트럼프가 이 푸틴에 대해서 어, 정확히 말하면 이제 러시아죠. 러시아에 대해서 어, 프롬, 트럼프 이 기 때 처음으로 다시 한번 이게 러시아 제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종전 압박. 결국에 이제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을 끝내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돌아가는 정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 러시아, 이 푸틴 입장에서는 전쟁을 끝낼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 러시아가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토마호크 미사일을 어, 우크라이나 쪽에 전달을 하겠다, 이렇게까지 선포를 해놓은 상황이고, 어, 지금 푸틴 입장에서는 토마호크를 어, 우크라이나가 받게 되면은 더 심각한 긴장감을 만들 수가 있다. 어, 한마디로 말해서 핵미사일 카드까지, 어, 정확하게는 이제 핵미사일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진 않지만 지금 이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미사일을 어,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확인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북한에서도 미사일을 계속 이제 동해 쪽으로 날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러시아가 이 북한이랑 협상, 협동을 해가지고 긴장감을 계속 이제 고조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또 증시에는 이 불안한 분위기를 펼쳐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빅스 지수가 단숨에 어, 급등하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지금 빅스 지수가 이십오가 이제 뛰어넘기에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결국에 이십사까지 이렇게 갔다가 밑으로 빠지는 흐름인데, 여기서 여러분들 빠지게 되면 어디까지 가냐면 십까지 빠집니다. 십까지. 그래서 제가 어, 미국 증시는 앞으로 올해 연말이랑 내년 초까지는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고, 어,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중요한 변곡점이 이번 주 금요일이랑 다음 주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돌아오는 이번 주죠. 그래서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 매물대의 이 변곡점 자리입니다. 여기가 변곡점 자리고, 지금 추세가 다행히도 이렇게 꺾여가지고 밑으로 빠지고 있지만 여기에서 이 전저점을 깨지 않고 슬슬 올려주면은 이게 이십오를 넘어서 삼십까지, 어, 삼십에서 삼십오까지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변곡점이 이번 주 금요일과 다음 주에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차트 보시면 어, 이제 추세가 완전히 이제 아래쪽으로 꺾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가 변곡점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랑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하고, 하필이면 이게 경주 에이펙이랑 또 겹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경주 에이펙이랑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 십일월 달까지는 어, 이제 엄-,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월 말까지, 어, 여기가 이제 이 전 세계 증시의 역사적인 변곡점이 시월 말에 어, 생-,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이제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아니면 비중 조절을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웬만하면은 시월 말까지는 대응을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방향성이 나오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거기 때문에 시월 말까지는 그냥 관망을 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시월 말까지 확인하고 증시가 이제 경제 연착륙 쪽으로 간다. 이게 이제 십일월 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이 어, 높아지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경제가, 어, 증시가 불안한데도 불구하고 연착륙을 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보인다. 이때 따라붙어도, 어, 테슬라는 전혀 늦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시월 말에는, 어, 관망하시고 그 다음에 십일월부터, 어, 저랑 같이 이 테슬라의 대응 전략을 잡아가는 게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는 어느 정도 좀 지켜본다는 마인드, 이 관망으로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전반적으로 테슬라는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난 이후에 변동성이 한번 크게, 어, 만들어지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이 완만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머스크의 초대형 보상안 주주투표를 앞두고, 어, 향후 주가 방향을 주시를 하고 있고요. 이번 실적에서는 전년 대비 이 매출 증가라는 긍정적인 신호가 있긴 했습니다만 주당순이익 이피에스가 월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주가가 크게, 어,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컨퍼런스 콜에서 장기적인 에이아이 그리고 로보틱스 비전을 재확인을 했지만 일부 투자자들은 이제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는 과정입니다. 테슬라 주가는 이달 초에 고점 대비 약 삼 퍼센트 하락을 보인 상황이고요. 올해 들어서 회복세를 이어오던 와중에 이 상승폭을 일부를 반납을 하면서 이 투기성 매물을, 어, 소화하는 이런 과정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투자자들은 이 테슬라를 글로벌 완성차 업체인지 아니면 머스크의 비전 베팅 종목인지, 어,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이런 분위기, 이런 중간 과점증으로 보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최대 변수는요, 머스크의 일조 달러, 어, 규모의 보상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주총회가 십일월 달에, 어, 이제 초에 열리기 때문에 주주총회까지 확인하고, 어, 여러분들이 좀 더 변곡점을 잡아간다, 대응을 한다라고 하시면 좀 더 안정적으로 대응하실 수가 있고요. 일부 의결권 자문기관들은 일론 머스크의 이 보상안이 지나치게 과도하다라고 하면서 반대표를 권고를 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테슬라 측은 머스크만이 이 야심찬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리더, 어, 지금 신뢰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과정으로 또 볼 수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러한 신뢰가 이 테슬라의 주가 방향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또 확인하면서 여러분들 계좌 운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번 분기에서 이 테슬라가 주요 신규 사업 업데이트를 내놨죠. 이 로보택시 부분으로 봤을 때는 텍사스 오스틴과 캘리포니아 베이 지역에서 시범 운행을 확대하고 있고, 그리고 연말까지 일부 지역에서는 이제 운전 없이 완전 자율주행 이 에프에스디 테스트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버캡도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사이버캡은 어, 테슬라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제 양산 목표를 구체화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이 옵티머스는 일 세대 생산 라인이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생산 라인이 설치가 되는 거지 본격적으로 이 로봇을 생산하기 시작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 분기부터 옵티머스 대량 생산에 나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초기 생산분이 있죠. 이 초기 생산분은 시중에 풀리는 게 아니라 테슬라 공장 자동화 부분에 어, 내부적으로 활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좀 늦어진다라고 하면은 이제 시중에 풀리는 거는 본격적으로 한 이 분기쯤에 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는 여러분들 매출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의 분위기는 약간 냉담하다 볼 수 있는데 지금 마진 압박이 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 총이익률은 약 십팔 퍼센트가 나와줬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어, 십팔 퍼센트를 지켜준 것만 해도 테슬라가 지금 장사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게 지금 낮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투자자분들이 좀 걱정이 있죠. 그래서 영업이익률을 다시 한번 이 칠 퍼센트, 어, 최소 칠 퍼센트에서 한 구 퍼센트까지 올려놓을 수 있는지 이게 일론 머스크의 능력에 또 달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주가의 변동성만 심해질 뿐 확정된 뉴스들이 다 아니기 때문에 어, 역시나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 연말뿐만 아니라 내년 초까지도 저는 이 테슬라의 주가 상승이 어, 이어질 수 있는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어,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테슬라는 조정이 나올 때 항상 기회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조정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풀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로는 제가 요런 밴드 구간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딱 여기부터 사백 달러가 깨지는 시점에서부터, 어, 이때부터 이 테슬라를 풀매수로 진입을 해야 되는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가 이 테슬라의 기회입니다. 기회. 어, 기회인 거고, 여기 주가가 위에 있을 때는 제가 이제 관망을 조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이제 시장에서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시장에서 기회를 준다라고 하면 앞으로 테슬라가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이전에 이게 올해 말이 될 수 있고 내년 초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어, 테슬라 매수기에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엄청난 이 초급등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잡으실 분들은 이번 조정이 나오는 마지막 기회를 노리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미 매집이 끝나셨다, 어, 현금이 없어서 매집이 끝나신 분들은요, 그냥 마음 편안하게 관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뭐 주가가 더 떨어지면 아쉬운 마음은 있겠죠. 아, 좀 더 기다렸다가 그냥 밑에서 매집을 해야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결국 우리가 완벽한 타점을 잡을 수는 없죠. 결국에 주가는 올라갈 거니까 그냥 이 정도의 수익률만 놓쳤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보유하시면서 관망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완벽하게 변곡점을 잡는 거는 이게 사실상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매집이 끝나신 분들은 편안하게 관망하시고, 어, 현금이 남으셔가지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 사백 달러가 깨지는 시점에서 공격적으로 또 담아가면 이 마지막 테슬라 매수 기회를 잡으면서 엄청난 또 이 수익 기회를, 어, 노리실 것으로 저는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매수 타점 오늘 그날까지 영상으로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제 영상 자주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이 한화오션의 차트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전고점 라인에서는 개인들의 물량이 줄어들지 않다 보니까 한번 이렇게 큰 폭으로 흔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가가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전저점이 이탈되더라도, 어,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흔히 말해서 세력들의 흔들기죠. 근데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드는 게 아니라 어, 저희가 봤을 때는 딱 여기 라인만, 어, 여기 라인만 터치를 해주면서, 어, 올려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런 자리에서는 전혀 여러분들 투자 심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전저점을 지켜주면서 올릴지 아니면, 어, 전저점 이탈시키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까지 받아주면서 올려줄지, 어, 이 부분은 또 확인해야 되는 과정이고, 지금으로서 봤을 때는 기간이 조금 이제 부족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캔들이 지금 여섯 개거든요. 그러면 이게 주봉 캔들이기 때문에 지금 육 주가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올려주는 과정에서 육 주로는 살짝 부족하고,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최소 한 십 주 아니면은 이제 보통 한 십오 주 이 정도의 매물 소화 과정을 겪어주고 올려주는 게 베스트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기간 조정은 충분히 테슬라한테는, 어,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기간 조정을 좀 줄이려면, 어, 가격 조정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빠지라고 그러는 건 아니고 흔들기 패턴이 이제 급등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니까 여기서 추세가, 어, 전환된다라고 볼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주분들은요, 어, 지금 시점에서는 마음 편안하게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다음의 캔들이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이번 주 금요일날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가 주거나 도지형으로 마감만 대줘도 이건 베스트예요. 근데 국내 주식 하신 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어, 국내 주식은 약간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음봉으로 깨는 패턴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음봉이에요. 이렇게 음봉으로 이 앞에 있었던 양봉의 중간 가격을 이탈하면서까지 음봉으로 이렇게 깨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음봉 캔들의 꼬리 있죠. 여기를 라인을 제가 한번 그어드리면 딱 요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이 양봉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삼분의 일 되는 이 지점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음봉으로 이 자리를 딱 건드리면서 깨게 되면은 이게 밑으로 이렇게 훅 빠집니다. 여러분들 훅 빠지면서 음봉 캔들이 이렇게 네 개가 넘어가는 상황이 돼요. 그럼 테슬라가 결국에 이제 앞에, 앞에 올라왔던 차트를 보면 음봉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계단식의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이게 굉장히 좋은 패턴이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음봉의 캔들의 크기가 커지면서 이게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저점이 이탈되면 보면은 여기가 이제 고점으로 인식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가 사백칠십 불이기 때문에 애매한 고점이라서 한 번 더 돌파가 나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깨게 되면은 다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앞에 있는 전고점을 뚫기에는 매물대 소화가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고점으로 되면서 추세가 바뀌는 게 아니라 기간 조정을 더 겪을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이제 시간인 거죠. 시간을 오래 끌고 간 다음에 어, 돌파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이 테슬라 주가 상승에 있어서는 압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최소한 이 다음에 나와주는 캔들, 그리고 다음 주에 이 시작하는 부분이 이십일선 위에서 버텨준다라고 하면 테슬라가 조만간 급등하겠구나 봐도 무방합니다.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봐도 괜찮고요. 그래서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잘 대응하셔가지고, 어, 수익을 항상 크게 키워가는 이런 매매 전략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중요한 이 내용이나 변곡점이 형성되면 영상으로 재빠르게 달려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분 한 분 이 정보를 모아가고 있는데, 이 필립 포슈아라고 제퍼리 증권사에서 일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이 월가 애널리스트 분이신데, 이분이 이천십구 년도에 테슬라가 처음으로 이제 흑자로 돌아서고 온라인 판매를 감행하던 시절에, 어, 이때 이제 테슬라를 욕하던 애널리스트 분들, 그리고 테슬라를 비평하는 애널리스트 분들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필립 포시아라는 분이 이천십구 년도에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무려 사백 달러까지 예상한 분입니다. 근데 이때 테슬라의 주가를 보시면은 제가 차트를 한번 다시 돌아와서 볼게요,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면은 딱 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주가가 어, 어디 가격에 위치했냐면 고점으로는 이십구 불, 그리고 저점으로는 십일 달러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움직이던 테슬라의 주가를 무려 사백 달러까지 예측한 분입니다. 아무 정보도 없을 때요. 근데 사백 달러면은 딱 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최고점 기준으로는 사백팔십팔 불을 찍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백오십 불 근처에서 움직이죠. 결국에 테슬라의 주가는 이 필립 포슈의 말씀대로 어, 사백 달러까지 올라왔고, 어, 이대로 우리가 믿고 갖고 갔다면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이 한동안 이 테슬라에 대해 언급이 없다가 올해 들어서 테슬라가 이천삼십 년도에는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리포트를 또 하나 발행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이분이 예측한 이천삼십 년도에 테슬라, 아니, 목표 주가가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중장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확인해 주시는 게 좋고, 지금 투자 심리가 굉장히 꺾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왜 우리가 이천삼십 년까지 테슬라를 중장기적으로 모아가야 되는지, 목표 주가를 어디까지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지금 시점에서는 절대로 어, 매도를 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리포트는 외국계 증권사에서 어, 판매를 하고 있는 거를 약 삼십 달러에 어, 구매를 해놓은 상황이고요. 제가 다시 들어가 봤는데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회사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판, 리포트 판매는 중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도 제가 이 영문으로 된 리포트는 다운을 받아서 잘 보관을 하고 있고, 이 영문인 번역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에이아이 번역기를 다 써가지고 한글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이 분량이 한 삼십 페이지가 살짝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이 리포트 맨 마지막 부분에 이 필리포 슈아분이 이천삼십 년도에 테슬라 목표 주가를 어디까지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내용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시는 분들은 어, 이 리포트 꼭 확인하시면서 투자 심리 꺾이지 말고 끝까지 어, 잘 갖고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이 리포트는 이제 한 분 한 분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영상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조회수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게 모바일이나 컴퓨터나 다 똑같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조회수 오른쪽에 보면 조그만하게 이렇게 더보기라는 한글이 있을 겁니다. 어, 이 더보기를 누르시면 밑에 이렇게 정보가 쫙 뜨거든요. 이게 안 뜨면은 또 더보기가 밑에 있는 겁니다. 더보기를 계속 클릭하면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밑에 보시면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서 미공개 정보 테슬라 리포트 전달 이천삼십 년 목표 주가 포함해서 리-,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연말 세력 매집주 공개, 구독자 간단 설문이라고 해서 질문이 딱 이렇게 나오면은 알맞게 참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연말까지 테슬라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일 번 육백 달러 넘긴다. 이 번 개미 털고 내년에 천 달러 간다. 삼 번 잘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답안을 한 가지만 체크를 하시고 밑에 보시면 무료 정보를 받아볼 연락처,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제출을 누르시면 돼요. 그럼 여기 여러분들이 적어놓은 전화번호로 제가 이 필리포 슈아분의 한글로 번역된 리포트를, 어, 피디에프 파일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 받은 연락처는, 어, 피디에프 파일 리포트 보내드린 다음에 일괄 삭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개인정보는, 어, 안전하게 제거가 될 거다. 이렇게 편안하게 마음 생각하시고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안 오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이 리포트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 빠르게 이벤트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무료고요. 제가 이제 우리 채널의 이 구독자 수를 늘릴 겸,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테슬라로 수익 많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시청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단기는 모르겠지만 중장기 관점으로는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만큼 대응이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물론 이제 기간을 정해놓고 갖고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목표 주가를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어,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테슬라 중장기 전략 꼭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중요한 내용이나 그리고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변곡점이 형성이 되면 어, 또 영상에서 다뤄드릴 거니까 영상 자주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